안녕하세요, 다월드입니다. 네, 제일 먼저 migration 소식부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이 네트워크 migration 된 이 지갑의 수치가 드디어 600만 개를 돌파를 하였습니다. 현재 폐쇄형 mainnet 단계에서는 현재까지 1인 1지갑 시스템으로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타 암호화폐 이 프로젝트와는 다르게 600만 명이 이 폐쇄형 mainnet에 유입이 되어서 지갑을 생성하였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고 그만큼 높은 수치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파이코어 팀에서는 이 migration 이 수치에 대해서 오픈 mainnet으로 전환하기 위한 기본 충족 조건을 공지를 했는데요. 예를 들어 migration 지갑의 개수가 1000만 개를 도달을 하여야 open mainnet으로 전환을 할 수 있다, 이런 공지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는 수치에 우리 pioneer들은 좀 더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 지갑이 1000만 개에 도달을 해야만 우리가 open mainnet으로 전환을 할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는 좀 더 깊이 생각을 해볼 필요는 있겠습니다. 현재 많은 파이 인플루언서들은 우리가 이제 토론을 할 때 이 수치는 그냥 수치일 뿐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1000만 개 지갑에 도달을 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코어팀은 언제든 open mainnet으로 전환을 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의견들도 상당히 많이 내놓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수치를 분석을 하고 바라봄에 있어서는 예측하지 못할 다양한 변수도 존재하고 있음을 인지하고 이 수치를 바라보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일단 이 600만 개 지갑 돌파한 이 과정을 잠시 살펴보면요. 올해 2024년도에는 지난 3월에 상당히 만족스러운 migration이 진행이 되었었고 한 달에 무려 45만 개 이상의 지갑이 migration이 되었었는데요. 하지만 점점 이 migration의 양이 적어지면서 지난 7월에는 2024년 중 가장 낮은 migration 양을 보여주었습니다. migration이 이렇게 많이 되지 않은 이유로는 우리가 모르는 여러 가지 내부적인 이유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최근에 지갑 생성 오류와 같은 그런 기술적인 문제로 인해서 migration의 속도를 내지 못하는 이유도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지갑 생성 오류 이전부터 최근에는 migration 수치가 점점 줄어드는 모습을 사실 관찰을 해왔었기 때문에 혹시 migration을 신청하는 유저들이 최근 들어서 점점 줄어들고 있고 그래서 확인을 해야 되는 그런 지갑들 위주로 현재 남아있기 때문에 이런 감소 데이터를 보여주고 있는 것은 아닌가. 특히나 최근에는 코어팀이 migration 신청을 유도하기 위해서 여러가지 이 체크리스트에서 장치를 해놓기도 했었고 홈페이지에 이 migration 속도 증가로 인해서 migration을 신청을 유도하는 그런 공지를 했기 때문에 그런 코어팀의 분위기를 좀 더 관찰을 해보면 어떤 큰 변화가 있지 않은 한 migration이 당분간은 이런 속도로 진행이 되는 건 아닌가, 이런 좀 더 회의적인 추측도 해볼 수 있었습니다. 또 반대로 중국 쪽 유저들이 대거로 migration을 받기 시작한다면 이런 부분은 migration에 매우 큰 영향을 줄 수도 있겠죠. 속도나 양이 상당히 높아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변수들이 존재한다라는 부분. 어쨌든 올해 2024년도 이 migration 데이터를 보면은 물론 600만 지갑은 돌파를 했지만은 점점 우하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릴 수 있겠고, 그리고 영상을 만드는 시간 기준으로 약 6시간 전에는 migration을 담당하는 GABT 지갑으로 1억 개 코인을 다시 전송받았습니다. GABT 지갑 상위에 있는 코어팀 지갑이죠. GBQQ 지갑에서 GABT 지갑으로 1억 개를 전송을 했고요. 이 뜻은 이 1억 개의 파이코인의 양은 migration을 위하여 사용할 물량이기 때문에, 즉 당분간은 migration이 지속될 확률이 높다. 이렇게 파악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migration은 빠르게 진행이 되다가 영상을 만드는 이 시간 기준으로 해서요, 15시간 전에 일단 멈춘 상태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migration이 진행이 되질 않고 잠시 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migration이 된 최근 지갑 약 7,800여 개의 지갑을 분석을 해보면요, 지갑당 migration이 되는 이 평균값이 약 700파이 정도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 migration 데이터를 보면은 평균적으로는 400에서 500파이 정도가 나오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오랫동안 정체되어 있던 수많은 지갑들이 한 번에 migration이 되는 시기에는 평균적으로 1000파이나 1200파이 이상이 나오는 것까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약 700파이 정도라면 그 정체된 지갑들이 조금씩 풀려서 migration이 되는 정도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migration 관련 업데이트입니다. 그리고 어제 영상에서는 캔니님이 공유해주신 자료를 통해서 코어팀과 개발진들의 대화 내용을 잠시 보여드렸습니다. 임시 승인 관련, 지갑 생성 오류 관련 등등 짧은 대화가 있었음을 이제 알려드렸고, 물론 그런 대화 내용들을 제가 공유를 해드리면 솔루션이 100% 제공이 되었다, 그런 큰 부분을 알려드리고 있다라기보다는 이렇게 자주 내부적으로 일어나는 대화를 지속적으로 보여드리면서 현재 코어팀에서 어떤 부분이 이슈가 되고 있고 그런 이슈들을 어떻게 지금 해결을 해 나가고 있는지 그런 부분을 캐치하기 위한 그런 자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영상에도 그런 개발자와 코어팀의 대화 내용을 잠시 알려드리자면요. 이번 이미지를 보면은 파이 커뮤니티가 우리가 모르는 그런 고충이 있어서 지금 코어팀에게 제안을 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커뮤니티 개발자는 코어팀에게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사용자가 결제를 시작하지 않는 경우 파이 SDK를 사용을 해서 사용자의 공개 지갑 주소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 따로 없나요? 이것은 판매자의 공개 지갑 주소를 가져와야 하는 마켓플레이스 앱용이며 구매자의 공개 지갑 주소는 아닙니다. 현재 판매자에게 앱에 공개 지갑 주소를 수동으로 입력하도록 요청을 해야 되는데 파이 커뮤니티에서 의심을 받고 있으며 개척자들은 대부분 지갑 주소를 비밀 구절 입력으로 착각을 해서 이곳에 입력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판매자에게 대금을 송금하려면 판매자의 공개 지갑 주소가 필요하므로 앱에서 수동으로 추가하도록 요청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고, 우리가 파이 앱을 사용을 하다 보면 지갑 주소를 입력을 해야 되는 경우가 종종 발생을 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지갑에 비밀 구절을 요청하는 것으로 착각을 하고 있어서, 또 아니면은 어떤 데이터를 입력을 했을 때 무언가 이 파이 지갑 보안에 문제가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입력을 상당히 꺼려하고 있기 때문에 파이앱 개발자 입장에서는 보이지 않는 고충이 있는 것 같다, 이런 부분을 확인할 수 있었고, 개발자 입장에서는 파이 앱에서 송금을 지원하려면 적어도 이런 지갑 주소 데이터는 바로 알 수 있는 솔루션을 코어팀에게 요청한 상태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대해서 코어팀 크립토킹은 현재로서는 이에 대한 방법이 없지만 우리의 관심 과제에 개발자가 SDK에서 요청하는 이 정보와 기타 정보 요청을 올려놓았습니다. 또 코어팀은 기능이 출시가 되면 모든 개발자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대화가 있었습니다. 어쨌든 우리 pioneer들이 이렇게 데이터를 입력하지 않고 항상 어떤 경계심을 가지고 두 번, 세 번 체크한다는 것은 매우 긍정적인 일이라고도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생각할 수 있는 최악의 시나리오는 파이 앱에서 활동을 하다가 지갑 주소라든지 다른 데이터를 요청을 했을 때 그런 입력란에 우리가 어떤 경계심을 가지지 않고 아무 데이터나 입력을 한다라든지 아니면 심지어 비밀 구절을 입력을 해버리는 경우가 생긴다라면 그런 부분이 최악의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파이 브라우저와 파이 앱이 미래에는 여러 가지 업데이트를 만들어 나가서 우리가 지갑 주소를 따로 입력을 하지 않아도 어느 정도 안전하게 로그인이 되는 그런 기능이 필요하겠고요. 또 코어팀은 이런 파이 앱에 대해서 철저하게 감시를 하고 커뮤니티에 신고를 받고 검토를 하는 부분이 필요하겠습니다. 참고로 저도 오늘 새벽에 받은 소식인데요. 이 파이 브라우저에서 의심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파이 코어팀이 자체적으로 파이 앱을 차단을 하고 있다는 지금 얘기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현재 보시는 이미지의 주소는 파이참몰 또는 파이챗몰.com으로 scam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사용을 하고 있는 파이체인몰과 매우 흡사하게 스펠링을 만들어서 이렇게 사이트를 만들어 놓고 scam 활동을 하고 또는 여러분들의 비밀 구절을 입력을 하게끔 해서 여러분의 비밀 구절을 탈취하는 그런 사이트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실제 이 사이트를 제 파이 브라우저로 접속을 해보니 파이코어 팀에서 현재 block을 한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상당히 긍정적인 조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그리고 다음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파이체인몰 그룹으로 잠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체인몰 글로벌 3분기 로드맵이 출시가 되었는데요. 여기에는 PCM 지갑이나 파이체인몰 관련 업데이트들이 지금 즐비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3분기 로드맵에서 한 가지 눈에 띄는 부분이 바로 광고를 시청하고 파이를 획득하는 업데이트입니다. 잠시 읽어드리자면 파이어사이드와 유사한 방식으로 PCM 월렛은 독립적인 광고 시청 옵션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는 광고 수익을 공유하고 사용자 참여를 소중히 여기겠다라는 약속을 반영하여 광고를 시청하여 파이코인을 얻을 수 있습니다. 라고 해서 올해 3분기에는 새로운 기능이 업데이트 될 것을 예고를 하고 있고, 모두 아시다시피 파이어사이드 이 소셜 앱에 가보시면요, 우리가 광고를 시청해서 파이어 토큰을 수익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커넥트 소셜 이 앱에도요, 지난 영상에서 광고 보기 관련 제가 설명을 해드렸지만은 이 커넥트 소셜 상단에 광고 보기 기능이 활성화가 되었다라는 부분, 그리고 미래에는 이 광고 보기를 하게 되면 우리 유저들에게도 in-app 토큰이나 파이코인 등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계획이 지금 나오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어서 파이체인몰 또한 이런 계획을 3분기 로드맵에 포함을 했다라는 점, 파이 생태계가 웹 3.0 방식으로 성장을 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참여자 모두에게도 조금씩 혜택을 공유할 수 있는 그런 분배 정책을 보여주고 있는 건 아닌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앞으로는 우리 파이 유저들이 많이 모이는 그런 파이 앱에는 필수적으로 이런 파이 광고가 크게 자리 잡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 관련해서는 파이체인몰 그룹 CEO 에드윈과 좀 더 대화를 나눠보고 디테일한 부분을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